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온전히 새겨서 오늘 우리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깨트려 드릴 수 있도록 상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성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하나님을 찾는 알람 시계를 준비합시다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같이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먼저 주신 말씀을 한번 같이 볼게요. 로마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확증을 하셨어요. 우리를 사랑하는 확증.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사실 진짜로 다 모르지 않아요. 너무나 많이 듣고 있고, 예배 나가서 듣고 있고, 뭐 말씀 보면서 또 보았고. 근데 우리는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고 따르지 않아요. 결정적인 순간에. 세상의 경험과 세상에, 아, 이건 이런 상황인데 어떡해. 나도 노력을 했는데 어떡해. 여러분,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다 결론이 하나님을 알아요. 기도도 열심히 해요. 굉장히 열심히 해요. 유대인들 여러분 기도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때마다 때에 따라 금식하죠. 맨날 시간 정해서 기도하죠. 말씀 보죠. 엄청났어요. 근데 그들은 결국 이렇게 하면 뭐예요? 그들이 노력해서 하면 뭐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메시아를 바란다고 하면서 기다린다라고 하면서 메시아가 왔을 때 메시아를 배척하고 못 박아 죽여버리잖아요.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유가 많았다고요. 내가 노력을 안 한 것도 아니야. 근데 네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내가 지금 어떻게 하라고. 참을 수가 없어. 이게 하나님 앞에 이유가 됩니까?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한 다리 건너서 약속을 주신 것이 아니라 나에게 직접 다이렉트로 약속을 하셨어요. 1대1. 하성아, 네. 네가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할 거야. 그러니까 넌 두려워하지 마. 아, 네. 이렇게 1대1로 반드시 내가 할 거야. 그러면서 자, 봐봐. 십자가의 확증. 나도 죽여서 내 아들까지 죽여서 나는 이 말씀을 너에게 주는 거야. 내가 이것을 반드시 할 거야. 이것을 내가 너한테 직접 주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이야기하잖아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고난을 당한다. 왜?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 이거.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내 약속을 너는 내가 너한테 직접 한 거니까 세상에서 미혹과 유혹이 반드시 올 거니까 두려워하지 마. 근데 왜 내가 확증할게. 시편 138편 2절에 내가 기록도 했어. 나의 말을, 내가 너한테 준 이 말을 나의 모든 이름보다 높였다고. 이게 바로 십자가의 사랑을 또한 십자가의 사랑으로 확증한 것과 똑같은 거잖아요. 자신을 죽여서 이 말씀을 지켰잖아요. 내가 오늘 하나님 말씀 어기는 어쩔 수 없잖아. 나도 이런 노력을 했다고. 이렇게 했는데 어떡하라고. 이것들이 여러분에게 도대체 어떠한 확증을 보였습니까? 이것들이 도대체 어떠한 확증을 보였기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확증보다 더 크게 가져가서 어쩔 수 없잖아요. 나도 노력했는데 이건 이런 상황은 절대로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왜 이거 이해하지 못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합니까? 왜 예수님의 십자가를 왜 개죽음으로 만들어 버리십니까? 왜 스스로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더 큰 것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면서 가지고 와서 우상숭배를 하나님 앞에 증거합니까? 그것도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는, 나를 너무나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를 사랑해서 자기 목숨을 바치신 하나님께, 이건 어쩔 수 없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보다 더 큰 이것, 이게 지금 우상인 거잖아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주의 계명이고, 이 사랑을 하면은 모든 율법을 지키는 거고, 이 사랑을 하면 뭐든지 어떤 상황에서도 반드시 내가 너를 건지고 구원하고 지켜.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그럼 나는 어떤 상황이 와도 이 사랑을 반드시 지켜 행하려고 노력하면, 주를 바라보면, 나를 찢으면 하나님이 나를 진짜로 이 언약에 신실하신, 나에게 주신 이 언약에 신실하신지 아닌지를 나는 깨닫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경험한 거, 내 생각 속에서 있는 일을 내가 자꾸 하나님의 일보다 먼저 가지고 오니까, 앞세우니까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나한테 응답하지 않으셔. 내가 지금 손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세상 말씀, 세상 복음을 들고 있으면서. 여러분, 우리는 이거 진짜 깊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 내가 하나님은 나한테 이 확증을 주셨는데, 십자가라는 확증을 주셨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니들이 말하는 올바른 그 일들, 니들이 말하는 그 사실, 그래, 근데 그 사실이 아버지께로 너희를 인도할 수 있니? 그래, 그 올바른 일이 아버지께로 너희를 인도할 수 있니?
오늘 예수님이 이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세상에 나아가는 세상의 직업, 세상의 학교, 뭐 세상의 어떤 약속은 늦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알람을 맞춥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찾기 위한 알람을 맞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요 근래 하나님이 통변의 은사에 대해서, 그 사랑의 은사에 대해서, 가장 위대한 사랑의 은사에 대해서 하나님이 제게 저 부족한 저를 통해서 약속을 주심으로 우리는 함께 통변의 눈과 귀를 구하는 그런 기도 제목을 우리가 갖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가 하나님께 구합니다. 통변하는 눈을 주세요. 통변하는 귀를 주세요. 그래서 그 사랑을 내가 쌓아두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 사랑을 나타내게 해주세요. 그 주님의 증인이 되는 그 사랑의 은사를 제게 주세요. 우리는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당연히 기도를 들으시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상황? 통변할 수 있는 상황을 반드시 하나님은 주십니다. 근데 우리는 이 상황을 가지고 통변을 하면 되는데 통변을 하지 않는 거예요. 아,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할 수 있어? 왜 나를 이따위로 몰아가? 난 기도하는데? 뭐 하는데? 성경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벼랑 끝에서 벼랑 끝보다 더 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 만나잖아요. 아니 뭐 희희낙낙거리면서 하나님 만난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이거 모르지 않잖아요. 여러분, 요셉의 축복을 받고 싶으면은 요셉이 받은 고난이 요셉이 축복을 받은 그 열쇠고 키라는 것을 우리 이거 알면서 왜 모른 척 하십니까? 내가 하나님께 축복을 구했으니까 요셉이 당한 그런 일들이 내게 오는 것은 오히려 이것이 내 기도의 응답의 증거를 삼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기도했는데 왜 이딴 일이 나한테 일어나가 아니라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이 상황을 이기면 내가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 기회가 열렸구나라는 것을 왜 우리는 생각하지 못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흑암 속에서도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두움 속에서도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단도 흑암도 스올도 지옥도 하나님 앞에서는 숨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고난 중에서, 광야라는 고난에서 하나님을 알아가지 않았습니까? 아닙니까? 하나님이 부르신 그 고난에서 하나님을 알아갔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세상 속에, 그 세상 애굽에 있을 때에도 애굽 속에서 애굽에서 고난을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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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니까 그때서야 그들이 하나님을 찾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잖아요. 아닙니까? 다윗의 축복, 야곱의 축복, 아브라함의 축복, 우리는 이 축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그들이 축복을 받은 진짜 주된 이유, 그 고난을 받는 것을 내가 싫어하면은 받겠다라고 나는 하는 것입니까? 안 받겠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내가 기도했으니까 그 고난이 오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와야만 하는 것이죠. 왜요? 고난이 뭐죠? 내가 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굉장히 지키기 어려운 문제잖아요. 왜? 내가 믿는 것, 하나님 말씀만 더 믿고 싶어 하는 것. 이걸 깨트려야지. 내가 이것을 정말로 하나님이 이것을 주실 때 내가 이걸 깨트림으로 다시금 하나님께 드려야지, 나를 자기 목숨보다 귀하게 사랑하시는 그분이, 아, 이것은 하성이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하성이를 지킬 수 있는, 하성이를 복되게 하는 선물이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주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그런 준비도 되지 않았는데, 믿음의 그릇도 나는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내게 응답을 주시면은 이것이 나의 오늘 나를 무엇이든 숨쉬는 모든 것, 바라보는 모든 것으로 다 나를 죽이는 증거로 만들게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내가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어떻게 이 믿음이 받아집니까? 유대인과 대제사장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금식하는데 결국은 믿으려고 하는 이 믿음의 그릇이 없었잖아요. 아무것도 헛되고 헛된 시간만 보내잖아요. 알람 시계 좀 맞춥시다 우리. 여러분, 세상 속에서 시계를 왜 봅니까 여러분? 세상 약속 때문에 보잖아요. 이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기 위해서 알람 시계 하나 준비하자고요. 여러분, 성경은 진짜 농담이 아니라 성경은 꼭 봐주세요. 성경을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찬송가도 있잖아요. 괴로울 때 주의 얼굴 보라. 괴로울 때는 이것은 알람이에요. 괴로움을 괴로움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아, 나 주께서 나를 부르시는구나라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 괴로움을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눈과 세상이 말하는 저주로 그 잣대로 이 괴로움을 바라보니까 이 괴로움이 얼마나 내게 귀한 것인지, 이 괴로움이 나에게 기도 응답으로 온 것인지 나는 다 하나도 보지 못해요. 생각해보세요. 하나님한테 통변하는 은사를 달라고 했어요. 그럼 내 눈에 내 통변하는 은사를 달라고 했는데, 주님의 눈으로 주님의 귀로 보고 듣는 그 통변의 은사를 달라고 했는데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그럼 하나님이 나한테 사랑스러운 내 눈에 보기에 사랑스러운 사람을 나한테 이렇게 딱 응답으로 주실까요? 아니죠. 내 눈에 보기에 내가 내 육신을 깨뜨리기 어려운 그런 사람을 보여주겠죠. 그러면서 우리는 이 사람을 보고 어떻게 해요? 아, 내가 기도를 했었지 참. 맞아. 난 이 사람을 통변해야 돼. 이 사람을 바라보는 눈을 이 사람의 외형과 이런 세상적인 이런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주께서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나도 이를 바라봐야 돼. 우리는 이렇게 시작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내 노력으로 안 되는 거 뻔히 아니까 하나님 저한테 마음을 좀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함께 주님과 함께 풀어나아가는 거잖아요. 그럼 이것만큼 귀한 기도 응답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괴로울 때는, 그 어려울 때는, 열받을 때는, 진짜 미치고 싶을 정도로 억울할 때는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이게 알람이에요, 알람. 그리스도인들의 알람. 왜요? 하나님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럼 문제가 왔으면 우리는 이 문제는 뭐예요? 알람이죠. 한나가 브닌나의 그 어려움을 어떻게 해요? 알람 시계로 삼아서 하나님을 찾았잖아요. 그러니까 한나는 그 시대를 구원하는 사무엘을 하나님을 통해서 낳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의 그 기도와 그의 그 인내로 사무엘을 낳고 이 사무엘은 이스라엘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위대한 사사로서 하나님께 쓰임을 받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의 오늘 어려움은 어려움을 어려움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나 그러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모르니까? 성령의 능력을 모르니까. 여러분, 어려움이 없이 어떻게 위로가 있습니까? 어려움이 없이 어떻게 나를 지켜주시는 그 사랑을 내가 알 수 있습니까? 어려움이 없으면은 그 하나님이 나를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이것을 어떻게 내가 알 수 있겠냐고요. 어려움이 없이 하나님의 기도, 이 말씀 속에 있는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체험하고 바라볼 수 있습니까? 이 말씀을 내가 체험하지 못하면 어떻게 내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기도했잖아요. 여러분, 정말 내가 기도했잖아요. 하나님께 이것 주세요. 하나님 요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잖아요. 그럼 하나님은 이것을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 어린아이에게 칼을, 총을 주지 않아요. 왜? 이 칼이, 이 총이 어린아이는 감당할 수 없으니까 자기를 해칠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내가 하나님께 구하는데 정작 하나님께 내가 구하는 것이 칼이에요. 뭐 우상이 될 수 있는 그런 총이에요. 의사에게는 칼이 사람을 살릴 수 있으나 살인자에게는 사람을 오히려 죽이는 데 쓰는 것처럼 오히려 지금 내가 믿음 없이 구하는 모든 것들이 그냥 무분별하게 구하는 모든 것들이 내가 나를 죽이는 칼과 총을 구하는 거라고 하면 하나님 어떻게 주시겠냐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요? 고난을 통해서 나를 훈련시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왜 40년을 뺑뺑이 돌립니까? 애굽에서 가나안 땅은 빨리 가면 2주입니다. 2주. 2주면 갈 수 있습니다. 그걸 왜 40년이 넘게 뺑뺑이 돌리냐고요. 그곳에 들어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곳에 들어가서 누리는 것이 문제인 거잖아요. 그곳에 들어가는데 그 땅이 그들을 뱉어버리면 그들은 완전한 그들이 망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이 항상 고난이라는 이 광야라는 그 단계에서 하나님 그리스도인화가 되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아니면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어요. 그럼 나는 지금 항상 어떠한 문제를 만나면은 우린 다 문제가 있으니까 꼭 답이 있어야 돼요. 왜? 문제니까. 내게 문제가 왔다는 것은 이것을 풀 수 있는 답이 있어야 되면 답이 누구라고 했냐고요. 내가 꼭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길이 바로 우리 주님, 진리가 우리 주님, 생명, 곧 내가 사는 답이 우리 주님이라고 이야기하면은 나는 문제가 왔으면 아, 주님을 바라보는 알람이 울었구나. 주님 도와주세요. 음란이 왔습니다. 내가 야리꾸리한 생각을 하네. 아, 이거는 하나님 말씀에 반하는 건데, 아, 그러면 오히려 아, 내가 지금 음란한 생각을 하니까 이것은 알람이구나. 하나님 죄송합니다. 내가 지금 음란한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죄를 하나님을 찾는 축복으로 바꿔주셨어요. 이게 미칠 은혜라는 거예요. 죄는 원래 사망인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죄를 사하여 버리시는 순간 나의 오늘 죄는 내가 오히려 하나님을 찾는 그 축복의 <laughs> 정말 은혜가 됐다고요. 은혜. 이런 은혜를 우리가 받았다고요. 그럼 내가 지금 죄가 들어오면은 죄에 대한 생각이 들어오면 나는 이것이 뭐예요? 곧 하나님을 찾는 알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여러분 이렇게 살아보세요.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어렵지가 않고 쉬워요. 항상 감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항상 하나님 앞에 내 가슴을 찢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와, 나 이렇게 더러운 놈이었네. 내가 하나님을 찾으면 찾을수록 나는 죄를 알게 되는데 죄를 알게 된다는 건 축복이에요. 왜? 죄를 알아야지 회개하니까요. 하나님은 오늘 나의 죄를 사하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요? 그리스도의 보혈 때문에. 오히려 내 죄를 사하시는 것을, 내 죄를 용서하시는 것을, 씻어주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했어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럼 회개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십니다. 상한 마음, 회개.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은 이거예요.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니까. 나는 죄를 안 지을 수 없어요. 그럼 하나님의 내가 말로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하지 말고 나의 문제가 오면 하나님 찾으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나의 음란한 죄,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여러분, 저는 진짜로 이렇게 살았어요. 제가 되게 막 건축하면서 미치도록 막 화가 나는 일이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것을 알람으로 삼았어요. 화가 온다 그러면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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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욕심이 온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바로 즉시요, 즉시. 근데 하나님은 이걸 되게 기뻐하고 이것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로 가져가 주셨어요.
전 지금도 잊을 수 없는 게, 저는 전에도 나눴지만 건축 우리가 이제 돈이 없는 가운데 건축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에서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하는데 지붕 공사를 했는데 지붕 공사를 하는 그 총책임자가 술을 먹고 지붕을 이상하게 올렸어요. 지붕을 다 잘랐는데 새 지붕을. 그리고 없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하나님이 보내라고 해서 없는 가운데 헌금한 그 건축 헌금을 그대로 싹 다 날려버린 거예요. 그때 목사님이 쓰러지셨어요. 뇌경색이 오셨죠. 갑자기 발에 감각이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진짜로 그 사람을 죽여버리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욕을 하려고 하는데 순간에 정말로 욕을 하려고 하는데 항상 하나님이 저는 이제 중보를 이제 가지다 보니까 하나님이 저희들 절제해 주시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절제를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잖아요. 이 절제를 성령이 해주세요. 이 순간 이게 딱 맞는 이게 들리니까 아우 이렇게 하면서 제가 그냥 그 자리를 제가 벗어나 달려가서 진짜 거기가 내가 도로였어요. 도로. 차가 막 지나다니는 그 한 공간에서 있을 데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앞에 안 보이니까 무릎 꿇고 울었어요. 무릎 꿇고 울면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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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진짜 차 보면서 나를 이상하게 보든 말든 그런 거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요. 하나님이 그때 우셨어요. 저는 그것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여러분, 나의 어려울 때 여러분 하나님한테 시편 써드리고 싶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시와 노래, 찬미, 이게 시편이잖아요. 근데 시편 기자들은 이 시를, 이 하나님이 이 시를 받아준 그 시편을 한번 보세요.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을 때예요. 억울할 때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부당하게 고난받을지라도, 억울하게 고난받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해요. 누구한테? 하나님 앞에 아름답대요. 나 하나님한테 아름답고 싶지 않습니까? 세상한테 아름답고 싶습니까? 하나님한테 아름답고 싶잖아요. 그런 억울한 일을 내가 당했어. 그러면 아 씨발 나한테 왜 이래가 아니라 아, 이 억울한 일, 아 이거 내가 지금 하나님한테 아름다움을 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네. 이렇게 가져가야 되는 거야. 알람이잖아요. 알람. 하성아, 내가 너를 아름답게 할 거야. 기도 응답이잖아요. 나 하나님한테 아름답고 싶다는 기도 안 했습니까? 근데 오늘 우리는 억울한 일 당하면 내가 기도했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모세도 하나님을 만나고 자기가 가기 싫은, 자기가 믿는 모든 경험과 모든 두려움을 초월하게끔 하나님이 끌어가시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완전히 알아버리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상한 마음을 꼭 드려서 한 시간 정도 같이 기도를 해주세요. 그리고 내가 오늘 시계를 왜 봤는지, 내가 오늘 하나님을 위해서 시계를 본 적이 있는지, 봤으면은 내가 세상을 위해서 시계를 더 많이 봤는지, 하나님을 위해서 더 많이 봤는지, 난 진짜로 하나님의 사랑의 은사를 내가 갖고 싶은지, 모든 가장 위대한 사랑의 은사, 이거 어려운 거 아닌데 주님의 통변하는 눈과 귀만 내가 가지면 되는 것인데, 근데 이게 어려운 것은 뭐예요? 내가 이것보다 더 좋아하는 세상의 것, 내가 이것보다 지키고 싶어하는 세상의 것이 있으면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의 것은, 세상의 것은 하나님의 것을 못하게 하니까, 하나님의 것은 세상의 것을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과 세상 것에서 갈등한다는 이 자체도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면 은혜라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으니까, 기도했기 때문에 당연히 고난이 와야죠. 고난 속에서 기도 응답이 태어나는 거잖아요. 한나가 받은 축복은 브닌나라는 진짜 완전 천적, 미치고 팔짝 뛰게 만드는 그런 천적이 있기 때문에 한나가 완전한 기도 응답, 완전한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한나의 처음은 아들을 갖는 것이 한나의 소망이었어요. 근데 후에는 사무엘을 낳기도 전에, 임신 사실을 알기도 전에 한나가 기도하다가 하나님께 응답을 받아요. 그리고 얼굴에 수심빛이 사라져요. 그때부터는 아들이 없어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수심이 사라지는 어떠한 응답을 받았거든요. 고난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만나게 되는 것이에요. 내가 기도를 했으니까 당연히 고난을 받아야죠. 기도했는데 고난이 안 온다? 여러분, 지금 기도 잘못하는 것이에요. 근데 기도했는데 고난이 왔다? 기도 응답 받으신 것이에요. 하나님이 내 사랑을 알아주길 원하잖아요. 하나님이 나와 더 가까이 해주시길 원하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어떻게 바라보려고 노력하는지 하나님이 알아주시기를 여러분 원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고난 속에서 밖에 이것을 하나님한테 내 마음을 어필할 수밖에 없잖아요. 내가 하나님께 드릴 게 어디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먼저 받은 것이고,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하나님이 내게 주시지 않으면 나는 드릴 수 없어요. 하나님한테 내 마음을 주고 싶으면은 그래서 고난이 필요한 거예요. 왜요? 고난 중에서 나는 인내와 절제를 하는 것이고, 내가 사랑하면은 사랑하는 무엇을 통해서, 내가 만약 세상을 사랑하면 세상을 위해서 인내와 절제를 하는 것이고, 이로써 내가 세상을 사랑하는 증거를 보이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내가 인내와 절제를 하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고난은, 여러분이 오늘 싫어하는 그 고난은 사실 기도 응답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것들을 여러분 꼭 한번 생각해 봐 주세요. 여러분, 어려움이 오면은 이게 뭐라고요? 알람입니다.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왔습니까? 이게 뭐라고요? 알람입니다. 음란한 생각이 왔습니까? 이게 뭐라고요? 알람입니다. 무슨 알람이요? 하나님 찾는 알람. 시끄럽게 울리는 거예요. 미움이 내 귀에 시끄럽게 울리는 거예요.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음란이 내 안에 휘저어요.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여러분, 이게 통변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 이렇게 상한 심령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우리가 내 마음을 지키고 또 나의 부족함을 온전히 드림으로 하나님께 깨끗함을 입고 내일을 우리가 또 소망하는 그 하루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우리 마음에 온전히 새겨주셔서 하나님, 내가 정말 무엇보다 정말 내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내 모든 것을 다하여서 우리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고 지키고 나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무엇보다도 내가 바라보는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게 해주세요. 어쩔 수 없다라는 말을 함으로 하나님 말씀을 버리는, 내가 죄를 더 사랑하는, 예수님의 십자가보다 내가 죄를 더 사랑하는, 세상을 더 사랑하는 그 증거를 내가 하나님 앞에 하지 않게 해주세요. 이거 되게 심각한 건데, 나는 오늘 죄 짓는 것은 크기를 나눠서 이 정도쯤은 괜찮아 라고 하는데, 심판하신 하나님은 말씀에 신실하신 언약의 완전한 하나님이신데, 언약의 하나님이신데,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을 스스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가 해석함으로 마치 하와와 같이 원죄를 범하는 죄를 오늘 내가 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이 시간 하나님을 사랑하되 두려움으로 사랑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세상의 것보다 더 두려워함으로, 세상의 것이 내가 빼앗기는 것이, 가지지 못하는 것이 참 두렵지만, 그런데 하나님이 더 두려워서 하나님은 더욱더 그 말씀을 더욱더 따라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함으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를 받는 거잖아요. 이런 문제가 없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를 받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문제는 나에게 괴로움이 맞지만, 세상은 이것을 저주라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렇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이게 바로 십자가의 길, 그리스도께서 나아가는 그 고난의 길이잖아요. 십자가의 길이잖아요. 나는 이것을 왜 알면서 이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눈이 떠져서 주님의 눈으로 모든 것을 통변하게 해주세요. 우리의 귀가 열려서 주님의 귀로 모든 것을 통변하며 들으며 내 마음에 새기는 그 은사를, 그 사랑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중간에 카메라가 또 꺼져서, 아유, 이 카메라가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꼭 기도 같이 많이 해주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